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많이 춥네요.
춥죠?
네.
오늘 또 교복을 입고 오셨네요.
아, 저는 학생이잖아요.
<laughs> 학교는 지금 방학했어요?
네, 방학했, 방학해서 거의 이 주 가까이 되고 있어요.
아, 방학했어요? 아, 아, 지금 신나게 놀고 있겠네요. 음.
그냥
아, 뭐 하고 놀아요, 그러면?
저는 약간 집돌이라 진짜 완전 집돌이어서 주로 게임 많이 하고, 저 영, 영화 좋아하고 애니 좋아해서 애니만.
음, 어, 어, 애니 좋아해요? 애니 뭐 좋아해요?
아,
어머!
그냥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거는 그냥 키미노 나마에와 항상 노래도 들어요. 이치야 이러고.
근데 그걸 일본어로 말씀하시는 분 처음 봤어.
아, 원래 다 원래 너의 이름은 이렇게 딱 말하는 것보다 키미노 나마에와 이러면 감정이입되지 않아요?
음. 어, <laughs>
감정이입돼서 막 아닌가?
처음, 저희 게임도 한번 해보셨어요?
열심히라기보다 잘하는 중이에요.
어, 진짜요?
랭크는 지금 사십 정도인데 제가 모에모에한 걸 좋아하고 저는 좀 약간 포텐 터지는 걸 좋아해서 그 데일라랑 강임 되게 좋아해요.
어. 음, 음,
디 진짜 엄청 좋아해요.
음.
서코 아세요?
어, 나 알죠.
원래 그런 데 가서 코스프레 같은 거 해보려고 했었거든요.
정말요? 진짜 덕후신데?
<laughs>
<laughs> 너무 잡담이 길어졌네요. 음, 그러면 이제 짧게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음, 네, 안녕하세요. 그 이제 십 대의 마지막을 막 지내다 온 이십 대, 갓 이십 대 김지훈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이십 대인데 교복을 입으신 이유를 서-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중학교 때 유학을 다녀왔는데 궁금하시죠?
음, 음,
<laughs> 말레이시아에 한 일 년 정도 있었다가 영국에 한 반년, 반년 있다가 왔어요.
음, 음, 음. 아, 영어 다 하시겠네요.
아, 또 기가 막힌 게 제가 또 영어를 못해요.
아, 진짜 기가 막히다.
그러니까 저 시키시면은 안 돼요, 진짜.
아, 진짜. 저희 도전자들 중에서 유일하게 고등학생입니다.
아, 아, 고등학생이면은, 아, 다 형 누나들.
네, 형 누나들. 잘 버틸 수 있겠어요?
형 누나들이 절 좋아하게 할 거예요. 아재 개그를 좀 치거든요.
어,
이런 걸로 초반에 이렇게 딱 사람 잡는데 호불호가 갈려요.
이제 형 누나들 사이에서 이제 버티셔야 되는데, 살아남으셔야 되는데, 뭐, 마지막으로 각오 같은 거.
우승하겠습니다. 제가 또 살아남는 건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.
음.
제 자체가 매력인데 젊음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번 탑 찍겠습니다. 아, 죄송해요. 이거는 너무 거만했어요. 아이고 세상에나. 아이고 세상에.